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안 보면 된다고.
무등산 트레일런. 음. 영석이 형님. 어? 일월 삼일날 콩쥐파티 트레일런도 오세요. <laughs> 여기는 무등산 트레일런 제일 회 삼십 케이 출발 전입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출발해요. 한 이, 삼 분 남았는데 선수들 열심히. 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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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따라갈게요. <laughs> 삼십 킬로미터야. 어, 열심히 따라갈게. 화이팅!
어.
자, 얼떨결에, 얼떨결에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이제 마라톤, 우리 이곳 전라남도, 전라북도까지 마라톤 대회 행사를 하는 마라톤 세상 안종옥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삼, 이, 일, 출발!
예, 여기 저기 있어 그냥. 아무 생각
예, 천천히, 천천히 이쪽으로 가세요. 예, 예, 나 순차적으로. 예, 잘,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우리 삼십 킬로미터 주자분들. 자, 무사완주를 기원합니다. 오늘 당신들이 챔피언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챔피언, 챔피언을 가고 있다. 챔피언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자, 자. 오늘 처음 개시하는 트레일러나 러닝화
어? 처, 처음 쓰는 거예요?
머렐
아, 머래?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로 해서
어, 엄청 싸게 십 얼마에 팔던데? 십만 원 조금 대?
두 개 샀지, 두 개.
오.
어허, 무등산 팔각정 감사합니다. 어, 다운힐. 날개비 많이 쌌어. 다운힐 조심해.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광주시네. 아, 땀난다. 안녕하세요. 예, 지나가겠습니다. 내롱님. 반갑습니다. 열심히 계신데. 하샤. 아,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무등산 단풍 구간. 단풍이 저도 예쁘네. 어. 꽃길, 꽃길.
현재 구 킬로미터죠. 한 시간 십칠 분이 났어요. 구 킬로미터죠. 열심히 왔습니다. 열심히. 아이고, 정중경님. 아이고, 입상. 선두권, 선두권 알바했어요. 아, 여기 무등산 트레일러닝은 띠가 안 돼 있어요. 띠가 그냥 어디 알바 구간에서 안내는 한다고 하는데 너무 띠가 안 돼 있으니까 선두권은 진짜 알바하기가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맵을 깔아도 아이고 참. 지금 제가 한 순위로 보면 한 삼십 위권 될 건데 일 등으로 가다가 알바하면 진짜 아 삼십 위까지 밀린다고 하면 이거 답 없죠? 음, 아, 작년, 재작년 이십삼 년 십이월인가 무등산 와서 여기서 완전히 눈꽃 구경과 얼음 여기 다 얼어가지고 제대로 빙벽을 구경을 했는데, 아, 지금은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아직 얼진 않았네요. 아, 맞아, 여기 되게 멋진 눈에 무등산. 아. 아, 자, 자. 아, 많이 왔어요. 아. 구름 넘어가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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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화이팅, 화이팅. 샤, 샤. 학생들도 있네. 반가워요. 화이팅, 화이팅. 중봉. 이쪽 가는 거죠? 네. 중봉에서 다운힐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십 킬로미터 완주합니다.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 왼쪽 발목을 크게 꺾어가지고 아, 그 뒤부터 그냥 천천히 왔어요.
자, 일 등부터 십 킬로미터 육 등까지는 예, 시상대에서 시상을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 등 정용원, 이 등 김삼환, 삼 등 강병래, 사 등 서민호, 오 위 박순철, 육 위 김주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십 킬로미터 시상자 명단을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천사십삼 번 정용원 선수, 이 위 김삼환 선수, 삼 위 천백사십 번 강경.
어, 욕받네. 형님 화이팅! 화이팅! 잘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사 위 정병국 선수.
우후!
자, 사 위 컴퓨터 상품권 십오만 원 상당의 선물과 트로피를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 위 고정용 선수.
우.
아미노바이탈 삼십 킬로미터 남자 오 위 고정용 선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육 위는 김태.